사월의 너와나님, 어, 추석 때 부모님 집에 내려가서 새우 소금구이 많이 먹고 왔어요. 동네에 양식장이 있어서 사다가 실컷 먹었네요. 성리님 생새우 못 잡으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잡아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맞아요. 어, 맛있겠다. 새우 소금구이. 제가 그 뭐야 그 복귀날, 그 귀국날, 어제 어제죠. 귀국날에 이제 시간이 없어서 아, 뭐 먹지 하다가 이제 해산물집을 갔거든요. 해산물집에 가서 뭐지? 랍스터. 어, 랍스터를 거기 베트남에서 먹었어요. 예, 그러니까 거의 그냥 현지 완전 찐 로컬 베트남 음식을 먹은 건 아니에요, 제가. 예, 약간 그 막 고수를 싫어하는 건 아닌데 동남아의 고수는 더 진하잖아요. 근데 그 향과 이런 게 제가 옛날 태국 갔을 때도 막 똠양꿍 이런 거 아예 입도 못 댔거든요. 그래서 그런 좀 약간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런 시도를 안 하고 완전 막 뭐 퓨전이나 막 쌀국수 먹긴 했어요. 뭐 이제 뭐 반미 막 이런 거 있거든요. 그런 거 막 먹었거든요. 맛있더라고요. 근데 아무튼 랍스터를 먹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원래 쪄 먹어야 돼야 맛, 맛있거든. 근데 비행기 시간 때문에 회로 달라 해서 그냥 회로만 먹고, 예, 그랬었거든요. 예, 새우하니까 갑자기 랍스터가 생각이 나서 얘기를 드리는 거긴 한데 생새우 꼭 나중에 잡아주세요. 저. 예, 꼭 예, 까주세요. 저 못 잡아요. 진짜 무서워요. 아, 뭔가 이게 징그러운데 먹으면 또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